안녕하세요, 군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내 눈 속에 널 그리고 네 눈 속에 난 우리 야경처럼 반짝거리네. 나는 널 채우는 샴페인, 너는 날 깨우는 카페인. 그대와 나의 밤이 아름다운 밤이 영원하도록 집에 가지 말아요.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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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ho!
Baby, 몇 시까지 집에 가야 하니? 헤어지기 싫어 어떡하지? 눈 딱 감고 말야 후딱 맞춰 놀자. 넌 나 나 나 이제 시작이야. 오늘 밤은 영영 오지 않아 저녁. 지금 당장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친구네 집이라고, 배터리 없다고, 전화기 끄라고. Everybody.
세상 간섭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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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마음
소리 질러! 좋다, 왼쪽 왼쪽.
이렇게 예뻐도 됐나 싶을 정도로 이런 이기적인 아가씨야. 뭘 좀 아는 내가 널 좀 사랑한다. 역사는 깊은 밤 이루어진다. 감성 충만한 밤, 감정 충분한 밤, 다시 한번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친구네 집이라고, 배터리 없다고, 전화기 끄라고. Everybody.
세상 간섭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baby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자, 오른쪽 say yeah! 왼쪽 say yeah! 다 같이 함성 소리!
세상 간섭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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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밤.
아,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랄라 세션이라는 그룹으로 활동을 하다가요, 지금은 솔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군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날씨도 추운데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제가 낮에 두 시에 출발해서 보성까지 한 여섯 시간 걸려서 왔는데 어, 굉장히 힘들었지만 막상 무대에 올라와 보니까 아, 그 마음이 싹 풀리네요, 여러분들. 와, 너무 즐겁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앞에서 공연하게 되니까 저도 너무 즐겁고, 그것도 또 첫 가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잘 스타트를 잘 끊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모르 파티 전해드리겠습니다. 가겠습니다. Let's go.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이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다 같이 불러요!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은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뭐라고요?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자, 어르신 다같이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자, 여러분 몸도 풀 겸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 볼까요, 여러분? 자, 한 명 더 빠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자, 네, 준비! 준비! 오, 삼, 이, 일, 뛰어! Everybody shout! 앞으로, 앞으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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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et's go! One, two, three, let's go!